프로듀서 개코님에게도 좀 새로운 도전 같은 느낌이 들었을 것 같아요. 네.
네, 저도 뭐 힙합 아티스트랑과는 작업을 많이 해봤지만 뭐 아이돌 그룹도 뭐 물론 작업을 해봤지만 이렇게 처음부터 참가자들을 보면서 참여하게 된 건 처음이다 보니까 저도 되게 많이 설레고요.
네.
그리고 참가자들 보면서 좀 많이 놀랐어요, 솔직히 말해서. 네, 어쩜 저렇게 저 나이에 이렇게 야무질까.
<laughs> 야무질까.
네, 저 나이 때 전 뭐 했을까 생각해보면 그냥 네, 그 친구들하고 TV 보면서 음악 들으면서 그냥 배나 긁고 있었는데 지금 네, 어쩜 저렇게 잘할까도 네.
어, 아이고 세상에. 네.
그리고 랩도 처음 접한 친구들도 생각보다 많아요. 근데 그들이 가진 그 흡수력이라든지 재능이라든지 그 잠재력 보면서 참 신기하다.
네네네.
저 나이 때 자기가 원하는 걸 찾고 도전하는 모습? 네, 그런 모습 보면서 참 세상이 많이 변했다라는 걸 느낍니다. 네.
네네.
네.
뭔가 개코 프로듀서님의 참가자들의 좀 대단함과 동시에 갑작스러운 좀 자체까지 좀 잘 들어봤고요.
아, 네네.
어린 시절 <laughs> 배나 긁었던 과거까지 얘기를 해주셨고, 네, 자 그럼 이번에는 일본의